자, 2020학년도 9월 문제죠. Fx가 x제곱 빼기 2x잖아. 자, 그 다음에 y는 요렇게 생겼잖아요.
네.
저거랑 fx랑 둘러싸인 넓이니까 이것도 2차고 이것도 2차겠지.
네.
그러니까 뭐 잘하면 돼요. 그렇습니까?
네.
그러면 지금 두 2차 함수로 둘러싸인 넓이니까 선생님 얘기 많이 했지. 공식 쓸 수 있다고. 그쵸? 2차 함수랑 2차 함수, 그러니까 2차 함수 넓이 공식 쓸 수 있는 건 2차 함수랑 여기 x축, 2차 함수랑 직선. 맞아 안 맞아? 그다음에 2차 함수랑 2차 함수, 2차 함수랑 이런 2차 함수 다 된다고 했었죠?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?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한 다음에 6분의 최고차항의 계수. 특별히 이런 애랑 이런 애의 최고차항의 계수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응? 최고차항의 계수 할 때는 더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거나 뭐 작은 값에서 큰 값 빼거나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한쪽으로 몰아준다는 개념으로 해가지고 하면 된다고 했었지. 이해되시죠? 자, 그럼 일단은 요거 한번씩 써봅시다. 저거 이제 저 식에다가 그대로 대입만 해서 마이너스 붙이고 빼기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죠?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빼기 4 이렇게 나올 거야. 이해되시죠? 그럼 쟤는 이제 이렇게 생겼고 얘는 이렇게 생겼잖아. 공식 쓸 수 있는 거네.
네.
맞아요? 그러면 이거랑 요거랑 두 개 같다고 놓고 교점 찾으면 x는 1 또는 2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. 그럼 2-1의 세제곱 그러면은 얼마예요? 1이죠. 근데 곱하기 6분의 최고차항의 계수지. 최고차항의 계수. 최고차항의 계수인데 여기 마이너스 1이고 여기 1이니까 넘기면 2 되겠죠. 뭐 1로 넘겨도 되긴 하는데 그럼 마이너스 2 되는데 어쨌든 절대값 넣으니까 뭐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얼마예요? 3분의 1이 정답이 된다. 쉽죠?
음.